여의도 뉴스. 엊그제 미국 제약사 모더나가 개발 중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백신 후보 물질의 예방률이 94.5%라는 임상 결과가 나왔습니다. 지난 9일에도 미국 제약사 화이자와 독일 제약사 바이오엔테크가 함께 개발 중인 코로나 백신 후보 물질의 예방률이 90%가 넘는 것으로 드러났는데요. 그렇다면 모더나와 화이자 백신의 차이는 무엇일까요? 우선 화이자 백신은요, 영하 70도에서 보관해야 최대 6개월간 보관할 수 있고요. 일반 냉장고에서는 최대 5일간만 보관할 수 있습니다. 모더나의 백신은 일반적인 냉장 온도 섭씨 2에서 8도 사이에서도 최대 30일간 안정적으로 효과가 유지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또한 화이자의 3차 임상시험 참가자는 43,500여 명, 모더나는 3만여 명인 것으로 알려졌고요. 임상시험은 참가자 중 절반은 실제 백신을 맞고 나머지 절반은 플라시보 효과를 노린 소금물 가짜약을 맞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. 그 결과 화이자의 경우 백신 투여 집단에서 8명, 가짜약 투여 집단에서 86명의 확진자가 나왔고요. 모더나는 백신 투여 집단에서 5명, 가짜약 투여 집단에서 90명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. 효능 면에서는 큰 차이가 없었지만요. 보관의 용이성 측면에서는 모더나가 화이자보다 우수한 것으로 보입니다. 화이자와 백신을 개발 중인 독일 바이오엔테크 CEO는 내년 겨울이면 인류의 삶이 정상으로 돌아갈 수 있다라고 자신만만해했고요. 모더나 CEO도 이 백신이 판도를 바꾸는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한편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은 어제 화이자와 모더나까지 구체적 가격과 물량에 대해 협상하고 적정성을 검토하고 있다면서 정부와 현재 협상 중인 물량을 모두 더하면 국민 60%에 해당하는 분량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. 하루빨리 백신이 적절한 가격에 충분히 공급되어서 우리 모두 일상을 되찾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여의도 뉴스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뵐게요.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않으셨죠? 감사합니다.
끝.